작약이 나왔네요. 그거 먹으면 이런 말하기 그런데 신경통에 좋다고 하네요. 아하, 건강에도 좋고 우리 아이들은 야구르트 먹여서 키웠더니 키가 아 우리들보다 많이 컸어요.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서영교가 왔습니다. 다 그렇게 웃어주시니까 정치하는 정치인 너무 행복해요. 더 열심히 잘해서 보답하겠습니다. 중랑구는 예산이 일조 천억을 넘어서 서울에서 여섯 번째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좀 미안한 얘기지만 동대문구는 예산이 일 년 예산이 구천억, 중랑구는 일조 천억. 와, 서영교가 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보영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다 손 흔들어주고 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짜 뉴스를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재명 되면 일자리를 줄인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일자리를 더 많이 만들어서 대한민국 국민이 일하게 해야 합니다. 중랑구 아침이 깨끗하지 않습니까? 왜 깨끗한지 아십니까? 중랑구에 일자리를 사천억 개 더 만들었습니다. 어르신 일자리만. 그래서 어르신들이 새벽에 쫙 청소해 주시고 내 용돈벌이도 해 그러면서 좋아하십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서영교가 저 멀리 우리 임규호 시의원과 고맙습니다. 그리고 김재영 구의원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어머니 손 한번 잡아주고 가세요. 안아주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님이 안아주고 가셨어요. 고맙습니다. 둘둘일이 화이팅! 고맙습니다. 임규호 의원, 둘둘일이 버스가 새로 생긴 버스죠? 맞습니까? 둘둘일이 기사님, 제가 둘둘일이 노선 가지고 왔어요. 서울시장하고 반팔 입혀갖고 둘둘일이 노선 가지고 왔어요. 면목 이동, 오동에 사는 아이들이 중학교 가는 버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노선을 제가 하나 더 갖고 와서 둘둘일이 버스가 면목중학교, 중화중학교, 면목고등학교를 거쳐서 내려옵니다. 이동, 오동에 사는 아이들은 중학교 가는 버스가 없어서 제가 둘둘일이 가져왔는데요. 둘둘일이 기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둘둘이 버스가 생겨서 좋다고 하십니다. 저 건너에 누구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 건너에 손 흔드는 분 한번 봐주세요. 저분이 얼마 전 보이스피싱범을 잡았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 영웅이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마을버스 공이번 화이팅! 어, 공이번 기사님이 여성이세요. 고맙습니다. 올림피아드 손 흔들어주고 가셨어요. 여러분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어머님들이 서영교 보고 손 흔들어주고 웃어주시니까 서영교는 행복합니다. 더 잘하겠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어머니 중랑의 딸이잖아. 일 잘하잖아. 더 잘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화이팅! 중랑 화이팅! 이제 더 이상 윤석열, 김건희, 김문수 내란 세력들에게 나라를 망가뜨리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제가 그들은 다 처벌시키겠습니다. 대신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제도약이 있어야 합니다. 중랑구 잘 만들듯이 서영교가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잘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기호 일 번입니다. 사랑해요. 손잡고 가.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에 봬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야구르트 사장님께도 부탁드리고요. 중랑구가 어느 순간부터 깨끗해졌지요. 마을이 깨끗해졌습니다. 이유는 힘내라. 저희가 저희가 어르신 일자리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서일대학교 화이팅! 서일대학교 화이팅! 어르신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어르신들이 새벽에 청소를 해주십니다. 청소하시는 환경미화원분들도 청소를 하시지만 어르신들이 청소를 해주시면서 당신의 용돈벌이도 하시고 마을도 청소해주시고 동네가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중랑구청장, 동장 직접 나와서 청소를 많이 하시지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이재명, 서영교 국회의원이 함께 인사드립니다. 나란 일 잘할 사람 이재명입니다. 성남시를 빈덩이 앉은 성남시를 일 등 시로 만들고 경기도를 십육 등에서 일 등으로 만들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일 등으로 만들고 윤석열 내란 세력을 진압하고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랑구 화이팅! 여러분!
제가 일조 원짜리 면목선 가져왔습니다. 일조 원짜리 면목선 도시철도 가져와서 바로 이 면목역은 더블 역세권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일일삼 화이팅! 감사합니다. 일조 원짜리 면목선 도시철도 십칠 년 만에 예비타당성을 통과시켰습니다. 민간이 막기로 했는데 수지가 안 맞아서 민간이 다 손을 뗐어요. 그래서 제가 일조 원짜리 면목선을 나라 돈으로 하게 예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는 더블 역세권 만들어 드릴게요. 면목역 화이팅! 면목동 화이팅! 중랑구 화이팅! 고맙습니다. 시간이 이제 가서 빨리 저 건너에 김대영 의원 화이팅! 임규호 의원 화이팅! 여러분 옷 입은 게 참 멋지네요. 그리고 이쪽 건너에 최은주 의원 화이팅! 너무 말라가는 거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힘주셨어요. 고맙습니다. 빵빵하고 가십니다. 고맙습니다. 일일삼삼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어머!
우리 아저씨 대상포진 걸려가지고 퇴원하려고 했는데 선거활동을 내가
또 우리 동원시장에 멋진 여성 지도자님이십니다. 사랑합니다. 아버님 빨리 나오세요.
아, 살 많이 빠졌네.
언니는 어떻게 이렇게 어? 훌륭하세요? 부모님이 아프신데도
그래도 지난해 다 죽었어. 딴 사람. 그래도 도장 갖다 줬더니 가져갔다.
어머,
어, 내가 우리 집 많이 갔다 우리 아저씨 보내더라고. 근데 이제
시장에서 아버님과 두 분이 참기름 장사도 하시고 하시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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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버님 아프신데 아버님을 살려내고 계세요.
하지 마.
울기도 많이 우셨다는데 힘내세요.
선거하러 올 거야. 요번에는
힘내세요. 내가 가서 뵐게요.
어, 선거하러 올 거야.
훌륭하십니다. 우리 시대의 엄마들은 최고예요.
근데 왜 이렇게 살 많이 빠졌어?
우리 시대의 엄마들은 최고예요.
우리 집은 학교 옆이니까 거기서 선거
네. 학교 옆은 이제 네, 학교 옆에서 선거하신다고 당일날 선거 나가신다고 합니다.
당일날 해야지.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중랑의 딸 서영교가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국회의원 서영교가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와 함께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와 함께 국회의원 서영교가 더 나은 대한민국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치인에게 웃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 잘한다, 더 잘해라 해주시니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면목역은 제가 일조 원짜리 지하철, 도시철도 면목선 가져오게 예타 통과시켜서 더블 역세권 만들어드립니다.
꼭 신경, 꼭 환경된다고 생각이 네. 분명히 내 사람한테도 네. 내가 꼭 얘기해.